청년공동체 예배 안내입니다. 코로나십구 하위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기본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발열, 기침 등 코로나 관련 증상이 있으실 때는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주시기 바랍니다. 고척교회 청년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예배를 위한 기도 모임 안내입니다. 매 주일 열두 시 사십 분에 은혜대 예배당에서 진행됩니다. 대상은 모든 리더십 및 함께 기도하고자 하는 청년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잠시 끊겼던 예배를 위한 기도 모임을 다시 세워갑니다. 오셔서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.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월삭 새벽 기도회 안내입니다. 시월 일일 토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은혜대 예배당에서 화평교구 주관으로 진행됩니다. 시월의 첫 시간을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며 축복의 문을 엽니다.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. 삼십 일 금요일 금요 성령 집회는 시월 일일 토요일 월삭 새벽 기도회 관계로 모이지 않습니다. 교회 창립 기념주일 안내입니다. 시월 삼일 주일은 고척교회 창립 육십팔 주년 기념주일입니다. 주일 일 부에서 사 부 예배 시 성찬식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창립 기념주일 헌금을 정성껏 준비하여 봉헌합시다. 사역자 그룹 양육 안내입니다. 시월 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줌 온라인으로 진행하며 대상은 임원단, 마을장, 리더, 사역팀장이며 헬퍼는 자율 참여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 생활면을 참고해주세요. 강점 소명 워크샵 신청 안내입니다. 시월 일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서 여섯 시에 교회 본관 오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. 참여 대상은 청년부이며 비용은 없습니다. 강점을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 평소 관계성이 있는 청년 또는 사역팀, 목장 단위의 팀 신청을 권장합니다. 팀 단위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개인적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구월 기도의 처소 운영 일정입니다. 개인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공간입니다. 둘째, 넷째 주 주일에 청년공동체 예배 후부터 네 시까지 일 층 체험을 개방하며 대상은 리더십 및 모든 청년입니다. 이상 구월 이십오일 청년공동체 광고를 모두 마칩니다.